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일들도 있지만 인생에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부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고난이라는 것입니다. 아, 고난이라는 것은 참으로 어렵고도 힘들고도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금요기도에 아, 광고를 했던 것처럼 간증을 하신 분들을 간증을 들어보면 아, 다 고난이 있는 부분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다 똑같은 것이 아니라 다 다르고 그 안에 무언가 다 형용할 수 없는 그 사람, 그분의 어떤 고민과 어려움들이 느껴지는 것이 너무나 귀하게 은혜로 다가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러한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정말 어려운 일을 경험했을 때, 어려운 고난을 당했을 때 나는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가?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받는 고난의 모습은 다를지라도 고난의 총량은 거의 비슷하다. 그런데 또 이러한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내가 받는 고난, 내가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 이 고난, 다른 사람은 경험해보지 못한 이 고난, 나만큼 고난을 당한 사람이 누가 있겠냐? 나만큼 힘들어 해본 사람이 누가 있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고난이라는 것은 개인적으로 그만큼 힘들고 아프게 다가올 수 있고 또 이것이 무언가 의미가 주어진다고 생각해도 현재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감당하기는 쉽지가 않은 부분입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위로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 얘기 저 얘기, 때로는 성경 구절을 아주 잘 찾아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위로를 해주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로가 되지 않는 고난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사람이 그런 어떤 부분에 고난 속에서 겪는 그런 아픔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믿는 자에게 이 고난을 주신 것일까? 이 고난은 왜 필요한 것일까? 고난이라는 것은 왜 오는 것일까? 정확하게 모든 고난의 원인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고난에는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뜻을 우리는 알 수 없기에 답답하고 힘들지만 분명한 것은 그 고난에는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또 하나의 믿는 자로서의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나가기를 원하시는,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가운데 많은 방법들을 사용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고난이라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믿음이 성장한 모습을 보면 그 안에 분명히 고난이라는 부분이 있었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갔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아마도 우리를 하나님께서 가장 확실하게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이 고난이라는 것을 두지 않으셨나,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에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이 불시험, 이것이 고난, 이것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런데 뭐라고 부릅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합니다. 이 고생할 자들아, 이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이 불시험, 고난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말씀을 주셨을까? 이 고난이 어떤 의미가 있길래 이 고난에 이상히 여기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일까? 우리는 믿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크고 작고 이것은 인간의 눈으로 정확히 판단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불시험이라는 것, 이 고난의 불시험을 통해서 이 믿음을 계속 성장시키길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불로 인해서 계속해서 재련되는 금이라는 것, 우리가 금강석이라고 하면 금으로 많이 있는 그러한 부분이 금강석이라고 알고 있는데 일 톤의 광석에 단지 이 그램의 금만 있어도 그곳을 바로 금강석이라고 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그 많은 불순물들을 다 제거해서 순금을 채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많은 광석들이 주변에 불순물처럼 있지만 그것을 불로 재련하고 재련하고 무언가 계속해서 걸러내고 걸러내서 순금이 되는 것처럼 우리 안의 믿음도 처음에는 불순물이 많이 있었는데 내가 믿으면서 계속 불순물이 나를 공격하고 힘들게 했는데 이 불시련, 불시험을 통해서 그것들을 계속 재련하고 재련하고 단련해서 정금과 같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실 때 예수님께서 인용하셨던 많은 구약의 말씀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인용했던 말씀이 스가랴 십삼 장 말씀에 나옵니다. 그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이 이 말씀인데, 내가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다. 그렇게 하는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를 것이고 그리고 나는 그들을 내 백성이라 할 것이고 또 그들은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할 것이다. 뭔가 불같이 뜨거운 곳에 계속 연단시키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성장시키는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은 그들을 백성으로 삼고 또 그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의 그런 어려운 시기 가운데 그런 고난 속에 그들이 혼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계속해서 그런 불같은 시험과 또 연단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부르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그런 과정을 이루어 가신다. 이 말씀을 스가랴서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불시험에 대한 부분들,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그 고난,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나아갔던 그런 신앙의 모습들이 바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하며 그 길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길이며 이것을 통해서 즐거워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에 우리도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계속 불같은 시련 가운데 하나님을 더 뜨겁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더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해라. 이건 놀라운 은혜의 메시지입니다. 내가 어렵고 힘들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그 고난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을 담당하시고 그 후에 믿음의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 불같은 단련과 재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할 수 있었던 그 인생에 내가 함께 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즐거워하라고 하는 말씀의 큰 이유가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은 또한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사 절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그 영광이 나타날 때 즐거워하고 기뻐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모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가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성경에 계속해서 여러 군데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임하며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고난에 대해서 어떠한 자세를 가져가야 되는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를 바라보는 그런 삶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는 그런 인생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을 정말 어렵게 당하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의 영광을 나타나실 때 너희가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이다, 이 말씀이 사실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나중에 하나님 영광을 나타나실 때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 그거 나 기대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고난을 나에게 없애주시옵소서. 지금 너무 힘듭니다. 지금이 너무 힘든 과정입니다. 이것만 없애주시면 내가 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실 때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다. 과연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 고난 가운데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일까? 우리의 신앙이 아무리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소망을 가진다고 하지만 과연 현재 이 고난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아픔과 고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는 자의 고난을 당하는 그 대하는 모든 자세에 대해서 하나님은 너희가 믿음을 가진 그 자세와 똑같이 고난을 당하는 자세도 동일하게 가져가야 됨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고난을 상속자가 받아야 된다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버지가 기업을 잘 이루었는데 아버지의 기업을 아들이 물려받습니다. 상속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누렸던 영광만 누릴 수 없는 것이 상속자의 모습입니다. 만약에 영광만 누리려고 하면 그 기업은 곧 무너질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 나라의 이러한 부분에서도 우리를 상속자라고 하신 것은 그 기업을 이어받은 자가 그 영광을 받기 위해서 또한 수고하고 애쓰며 때로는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리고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미래지향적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소망을 둔 신앙의 모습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나아가면 이것이 고난까지도 이러한 믿음으로 너희가 현재 고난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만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말씀하신 그 믿음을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나아가라는 거죠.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 고난에 대해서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 고통이, 고난이 많은 것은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이다. 이 영광의 풍성함, 내가 장차 얻게 될 영광의 풍성함은 다시 말하면 천국의 풍성함입니다. 하늘나라의 풍성함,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 그 천국에서 맛볼 수 있는 놀라운 영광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이것이 믿는 자의 고난에 그런 고난을 당하는, 대하는 그런 모습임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광의 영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영이 너희에 계실 것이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너의 고난 가운데 너는 홀로 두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너희가 힘들고 어려운 그리스도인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그때에 성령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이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불시험을 당하고 있다. 내가 고난을 당하고 있다. 아픔을 겪고 있다. 이때 우리는 어떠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며 어떠한 기도를 드려야 되나? 십구 세기 미국의 유명한 설교자 헨리 위드 비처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난은 그 사람을 슬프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더욱 진실하게 하며 불쌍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더욱 현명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사람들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 사람 고난당했으니 참 슬프겠다. 참 불쌍하다. 어떻게 저런 고난을 당할 수 있나? 그런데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주시는 고난은 그런 고난이 아니라는 겁니다. 더 진실하게, 더 현명하게, 더 지혜롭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더 아름답게 찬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 고난을 주신다는 거죠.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은 이 고난도 종류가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를 나누었던 것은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는 고난입니다. 십사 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당하면, 이제 계속해서 십육 절, 십사 절 나옵니다. 이런 그리스도인으로 받는 고난, 그 고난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야 될 부분들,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안에 놀라운 영광의 풍성함과 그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사 절에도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세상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고난 가운데 내가 두려워하는 부분이 생깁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떤 두려움이든 그 두려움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니 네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상에서 가지는 그런 두려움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바라봐라. 영광의 영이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을 때 핍박을 당할 수 있죠. 성경에 보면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핍박을 당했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지기도 하고 또 많은 어려움과 돌로 침을 당하기도 하고 감옥에 가기도 하고 또 많은 모욕을 당하기도 하고 모함을 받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실체적인 부분을 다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지만 우리에게도 그러한 고난이, 믿는 자에게 있는 고난이 동일하게 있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이 고난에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시는 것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거죠. 내가 열심히 주의 일을 감당하는데 사람들이 무언가 핍박하고 비웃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말고 영광을 돌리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누군가 나에게 손가락질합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영광을 돌리라고 말합니다.
직장에서 다들 돼지머리 놓고 기도하고 장부를 허위로 쓰는데 나는 일 원까지도 제대로 작성하고 돼지머리 앞에 절하지 않고 있는데 누군가 핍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난은 너무나 아름다운 고난인데 아름답지 않은 고난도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나오는 고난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라. 죄를 범해서 고난을 받지 말라. 태초부터 인간이 죄로 인해서 고난을 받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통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가인이 그 동생을 죽여서 그가 유리방랑하는 자가 됩니다. 에서가 장자권을 만홀하게 여겨 그가 쉽게 여겨서 그것을 동생에게 내어주고 그는 축복에서 멀어지는 고난을 받게 됩니다. 그런 고난을 받지 말라. 네가 받아야 될 고난은 그런 고난이 아니다. 믿는 자가 받아야 될 고난은 세상의 그런 어떤 악한 죄로 인해서 받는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받아야 되는 고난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오 절에 보면 뒤에 이러한 부분도 있습니다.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라. 이거는 죄라고 말할 수 없는데 남의 일을 간섭하기 시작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자꾸 거기에 스트레스가 됩니다. 고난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부분까지도 말씀합니다. 마르다가 마리아와 함께 무언가 바쁜 일을 같이 하고 싶은데 그래서 주님께 말하는데 마르다의 그 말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가 좋은 일을 하도록 그냥 두어라. 다시 말하면 남의 일을 간섭하면서 고난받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에 스트레스 받지 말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고 있으면 거기에 그냥 맡겨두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그렇게 간섭하고 비판하기 시작하면 본인에게 고난이 된다는 거예요. 본인에게. 이 모든 것이 언제까지 이어집니까? 심판의 때까지 이어진다고 말씀합니다. 근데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런데 오늘 십칠 절 앞에 말씀에 보면 어디서부터 심판을 하냐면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바로 교회 안에서부터 심판이 시작되는데 그 안에는 순종하는 자들도 있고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도 있고 의인도 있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이 왜 필요한가? 내가 겨우 구원을 받으면 죄인과 경건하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렇다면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겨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성장하고 성숙되는 그 길을 걷는다면 그것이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으로 마지막 심판의 때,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이루어지는 심판의 때에 우리는 그 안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오늘 말씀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시기, 이 영광의 때가 나타나기 전까지 이 고난으로 계속해서 나아가야 되는 이 시기를 과연 어떻게 우리는 이해해야 되는가? 바로 이 시기는 하나님께서 나를 계속해서 성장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의인으로서 그 마지막 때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즐거워하고 찬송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가는 때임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이 고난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좌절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이겨낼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두 가지의 고난, 죄로 인해서 남을 간섭하는 자로 인해서 받는 고난과 함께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고난, 이 두 가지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유를 모르는 고난이 훨씬 더 많을 수 있다는 거죠. 하나는 하나님을 잘 믿기 위해서 받는 고난이고, 하나는 내가 죄를 범해서 남을 간섭해서 받는 고난인데, 다른 고난들이 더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예를 들면 갑자기 병에 걸린다거나, 갑자기 재물이, 재물을 잃게 된다거나, 관계가 틀어진 거나, 아픔이 있는 그 모든 갑작스럽게 다가오는 그런 죄, 그런 고난, 그런 고난, 그런 고난을 십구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 이 고난에는 너무나 많은 비밀이 있는데 그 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지금 현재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며 하나님의 마지막 날까지 계속해서 그것을 이루어가며 나아가는 그런 인생으로 나아가는 것, 그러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믿는 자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되나, 십구 절 말씀에는 너무나 어렵고도 중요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우리는 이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너 고난당했냐? 하나님을 의뢰, 하나님을 신뢰해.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앞에 붙는 한 가지 구절이 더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가운데, 고난당해서 너무나 힘든데 너 선을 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의탁해. 고난이 없어도 선을 행하는 것이 어려운데 선을 행하는 가운데 고난 속에 하나님을 의탁하라는 말이 과연 무슨 말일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인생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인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 사람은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신 귀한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갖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선을 행하는 이 믿음, 이 믿음을 통해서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힘든 가운데 이것이 가능한가? 과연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는가? 내가 아프고 힘든데 과연 선을 베푸는 것이 가능한가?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고난당해서 그 고난에 네가 위축되고 주눅들고 힘들어하는 인생이 아니다. 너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고난을 통해서 너를 더욱더 성장시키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인생으로 만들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 선을 행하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영광을 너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선을 행하고 의탁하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인생에 계속해서 걸어갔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서로 도우며 또 서로 원망하기도 하며 그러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 중에 그 영광을 바라본 사람이 누구입니까? 선을 행하며 계속 하나님께 의탁했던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약속하신 땅을 경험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편한 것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편한 것은 좋지만 그것이 올바른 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가고 아무 일이 없으면 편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길은 아닐 수 있습니다. 내가 고난이 없는 것은 내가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의 이유는 모를지라도 고난이 있을 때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고난에 함께하는 것으로 내가 즐거워하며 그 고난을 통해서 선을 행하며 하나님께 의탁하며 나아가면 앞이 보이지 않아도 분명히 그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계속해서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실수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나의 고난이 두렵지 않고 이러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가 생각하며 오늘 이 찬양으로 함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